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음. 자, 여러분 이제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티어 세븐, 티어 팔, 그쵸? 언락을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했거든요. 보세요. 이거 오백 개를 만들어야 돼요. 그쵸? 오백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굳이 이걸 자동화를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상자를 놓고 집어 넣으면 돼요. 오백 개가 아니라 이거 백 개죠. 백 개. 백 개. 그래서 여기 재료 하나씩 하나씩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 얘도 마찬가지예요. 고무. 제가 고무 해놓으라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여기 있어. 여기. 그래서 이거 오백 개. 오백 개를 만들었고요. 지능형 도금판은 여기 자동화를 해놓고 제가 없애버렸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요. 티어 세븐, 티어 팔 언락만 하면 되기 때문에 필요가 없죠. 그래서 다 마-, 재료를 다 만든 다음에 저기, 저기서 이제 이천오백 개 제가 자동화 해놨었죠. 그래서 제가 좀 기다리면서 재료를 좀 만들었고요. 보세요. 이천오백 개 놔두면 돼요. 놔두면 자연적으로 이천오백 개가 만들어지고 오백 개, 이거 백 개 만들어집니다. 자, 이거 이제 언락을 하고요. 오일 쪽 있죠. 오일 쪽에서 제가 연료가 남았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도 오일 발전기를 제가 다섯 개를 설치를 해놨는데 그것도 이제 가서 보여드릴게요. 됐죠? 제가 지금 자동화를 해놓을 필요가 없다는 이유가 이거예요. 더 이상 아직은 나올 게 없어요. <laughs> 아직은 나올 게 없기 때문에 티어 팔도 안 나왔으니까요. 아직 이 정도만 해놔도 충분하고요. 자, 그러면은 가볼까요? 그러면은 티어 세븐, 식스, 이제 모노 기차도 해야 되고 방독면도 해야 되고요. 자, 이제 이게 어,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렇죠? 제일 먼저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은 이거예요. 그 다음에 이걸 하고 방호복을 하-, 이걸 한 다음에 알클레이드 시트를 만들고 그 다음에 알클레이드 그 알루미늄 판을 넣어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그 다음에 원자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순서가 이해하셨죠? 보크사이트 이거 만들고요. 이거 만들어서 업그레이드 하고요. 그 다음에 원자력을 만드는 게 순서인데 이거를 반대로 갈 수가 있어요. 어떻게? 자, 이거 우선은 이거 언락을 하게 되면은 알클레이드 알루미늄 판을 쿠폰으로 살 수 있게 돼요.
웃기죠? 자, 우선은 보여드릴게요. 어썸 샵이 그래서 사기, 사기예요, 사기. 이백, 백, 백. 이백, 백, 백. 모터. 이백, 백. 제가 재료를 가져왔어요. 와서 넣고요. 저는 넣어서 완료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서 완료를 해야 알클레이드 시트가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럼 됐죠?
Milestone reached. Quartz and bauxite scanning unlocked.
그러면은 어썸 샵에 딱 보시면은
A new generation of basic aluminum parts is now available, which can be constructed from
부품 오시면은 밑으로 내리다 보시면은 자, 알클레이드 보세요. 쿠폰 두 개당 백 개를 살 수가 있어요. 이게 정말 사기예요, 여러분. 정말 사기고 굳이 만들 필요가 없어지잖아요. 이, 이 과정을 <laughs> 이 과정이 완전히 삭제돼요. 이거 만들기 위해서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힘들거든요. 거의 저 두 시간, 두 시간, 그러니까 아니죠. 이틀 분량을 넣어야만이 알클레드 알루미늄 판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어썸샵에서 바로 해버리기 때문에 바로 전기가 부족하잖아요, 저희는. 그쵸? 그래서 바로 원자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알클레드 시트 백 개. 그쵸? 그래서 이제 방호복을 만드는데 또 들어가요. 그러니까 우선은 이백 개 쿠폰으로 이백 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컴퓨터 자동화 됐어요. 여러분들 저랑 똑같이 하셨다면은 컴퓨터 자동화가 됐기 때문에 컴퓨터를 넣으면은 쿠폰 금방 모읍니다. 쿠-, 컴퓨터 쿠폰 하나당, 컴퓨터 하나당 만 칠천 포인트이기 때문에 저 금방 구할 수 있어요. 내려서 이거 저는 세 개, 이왕 하는 거 네 개, 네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 하려는 이유가 있어요. 뭐냐? 날라다니려고 해요. 저 이제 제트팩이 나왔어요. 그쵸? 오, 육 하고 하게 되면은 제트팩은 당연히 나옵니다. 이제 그거 가서 다 보여드릴 건데, 여기서 구매하고요. 이렇게 구 이제 이렇게 됐고, 어, 분류 보세요. 이게 정말 빨라요. 칠백팔십 개의 속도이기 때문에 정말 빠르고, 야, 봉, 봉이 없네요. 봉. 봉. 이거 다 없애버려야 돼요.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려고 세워놨던 거라 다 없애버릴 거고요. 자, 이제 날아가는 거, 제트팩이랑 이제 알클레이드 시트가 생기면은 여러분들은 날아다닐 수가 있어요. 정말 빠릅니다. 이 날아가는 게 제일 빨라요.
자, 보세요. 이제 저쪽까지 날아가려면은 또 이렇게 뛰어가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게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하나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벨트를 설치하고요. 이렇게 설치하시면은 날아갈 수가 있어요. 한 번에 저까지 날아갑니다, 여러분. 저기 한 번에. 자, 보세요. 이렇게 정말 빨라요. 이거 느리게 가는 것 같아도 이게 이동하는 이 속도가 뛰어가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어, 한 번에 못 가는데? 한 번에는 못 가네요. 속도가 늦춰졌나? 패치됐나? 어, 패치되면 안 되는데 이거. 패치됐나요? 어, 지금 이거죠? 오, 좋아요. 이렇게 금방 옵니다. 금방. 그러니까 여기도 하나 이제 설치를 해놓는 게 좋아요. 저쪽까지 날아가야 되기 때문에 설치해 두시면은 하이퍼루프가 있긴 해요. 하이퍼루프가 있긴 한데 저는 그게 그렇게 빠르다는 생각도 안 들고 편하긴 해요. 편하긴 한데 그 해외 유튜버 어떤 분 보니까 날아가게끔 어떤 버그성을 이용해서 막 겹겹이 겹겹이 해가지고 정말 빠르게 날아가는 방법이 있긴 하더라고요. <laughs> 아, 그 보면서 아 진짜 이런 건 어떻게 이렇게 생각해낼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별의별 분이 많으세요, 진짜 해외는. 이렇게 해서 날아가면 빠릅니다. 이 날아가는 속도가 정말 빨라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걸어가려면은 한참 걸리는데 이렇게 날아가면은 단 일 분? 이 분 만에 대륙 횡단 가능해져요. 여기다 또 여기다 설치하고, 지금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지금 이거 오른쪽 상단에 착륙전 시간 기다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정말 빠르죠? 보세요. 지금 제가 연료 오일 발전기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해놨, 해놨고 가서 잠깐 설명드릴게요. 제가 맨 처음에 이거 여덟 개를 놨는데 여덟 개를 놓으면은 야네가 백 퍼센트 풀로 돌아가질 않아요. 왜냐? 이 지금, 지금 설명드릴게요. 설명드려야 되는데 일로 이렇게, 이렇게 뛰어, 뛰어도 됐죠? 제트팩이니까.
여기 보시면은 총 여기서 생산되는 중유가, 총 생산되는 중유가 어, 플라스틱 여덟 개인가요? 플라스틱 여덟 개에 고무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여덟 개면은 팔백이고, 그죠? 팔백 유체고 이십 유체예요. 그러니까 총 백이십의 중유가 나와요, 분당. 그쵸? 총 백이십의 중유가 나오고, 여기서 육십당 팔, 사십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백이십이 나오니까 두 개 하면은 팔십의 연료가 생깁니다. 그 팔십의 연료를 지금 가득 차는데? 이거는 지금 백 퍼센트 풀로 돌렸을 때 얘기예요, 여러분. 이거 확실히 파악하셔야 돼요. 가득 찼죠? 팔십의 연료가 나오고, 이 팔십의 연료가 분당 십오를 쓰잖아요. 그러면은 팔십이기 때문에 오를 곱하면은 칠십오가 돼요. 그쵸? 근데 이게 백 퍼센트로 돌아갔을 때 얘기이기 때문에 이게 넘쳐요. 아, 고중이양이랑 또 모터 없네. 아, 가져왔어야 되는데. 그래서 아마 지금 플라스틱이 멈추고 있을 거예요. 더 가져와서, 맞아, 일곱 개? 여덟 개를 놓으면 쌓이고, 아니, 모질라고요. 보세요, 지금 넘치고 있죠? 어쩔 수 없지. 이거 한번 틀어서, 지금 연료도 계속 쓰고 있기 때문에 계속 소모가 되긴 해요. 근데 생산량보다 소모량이 적기 때문에 쌓이는 거예요. 금방 쌓이죠. 한 번 더 버리고. <laughs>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 거 고무 하나 놓으라고 했잖아요. 이거 플라스틱. 마지막 플라스틱 나오고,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하나 제작기를 놓고 빈통을 만들어요. 아셨죠? 그리고 빈통을 보관을 하고, 여기서 이제 연료가 나오잖아요. 그쵸? 연료랑 여기서 나온 빈통, 그쵸? 연료, 빈통을 이용해서 이걸 만들어요. 그쵸? 그러면은 제트팩 재료가 이렇게 가득 찹니다. <laughs> 차고도 남는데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돼요. 그러면은 제트팩 연료는 무한대로 계속해서 생산이 가능해지고요. 자, 이걸 해놨습니다. 제가 지금 쭉 이쪽에다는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해야 될 것 같고, 여기도 지금 바로는 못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은 올라갈 수가 있겠죠? 이 제트팩이 정말 좋아요. 지형에 대한 그런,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사라지기 때문에 여기다가 하나 놓고요. 벨트 다 쓰는데 똑같이 반대편으로 날아가는, 이렇게. 이게 정말 빠른 겁니다, 여러분. 하이퍼튜브랑 거의 비슷한 속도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이거 정말로요. 하이퍼튜브랑 또 거의 비슷할 거예요, 진짜. 가져와서 여기다 만들까요? 만들고요. 가자! 정말 빠른 속도입니다, 이거. <laughs> 이렇게 날아다니면은 금방금방 이동 가능해요. 여기도 여기까지 가는데 하나 설치하면은 충분할 거예요. 보세요. 여기도 여기까지 왔죠? 자, 여기까지 왔고, 여기도 여기까지 가는데 하나 정도? 여기다 할까요? 알클레이드 시트가 그러니까 좀 많이 필요하긴 해요, 초반에. 근데 많이는 안 필요해요. 한 말씀드린 대로 한 오백 개 정도만 있으면은 쓸 만큼은 충분히 됩니다. 또 얘도 하나만 있으면은 끝까지 날아갈 거예요. 만약에 멀티를 하실 때 한번 친구랑 비교해 보세요. 날아가는 게 훨씬 빠릅니다. 그쵸? 이렇게 끝까지. 오, 보세요. <laughs> 여기 온 이유는 고중량 modular를 가지러 왔어요. 고중량 modular를 가지고 갈 거고요. 이번 시간 이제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착륙전 귀환을 완료한 다음에 제가 이제 그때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재료를 다 가져왔고요. 이제 티어 세븐, 티어 세븐 여기 이제 끝났죠. 티어 세븐에서 이제 방호복은 넣어놨습니다. 방호, 방호복은 넣어놨고, 이제 원자력도 해야 되기 때문에 에이아이 집어 넣었고요. 그 다음에 커넥터 지금까지 다 완료했고요. 에이아이랑 이거 인공지능 진폭 제한 회로랑 고속 커넥터를 어디서 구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제 설-, 그것까지 설명드릴게요. 이제 방호복 업그레이드 하고요.
그 다음에
Milestone reached. With the new hazmat suit and
두 번째 원자력까지 이제 업그레이드 하고요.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Milestone reached. With the provided buildings and parts you can now
자, 끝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어썸샵 때문에 방호복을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었고요. 원자력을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원자력은 그냥 할 수도 있긴 한데 어차피 이 방호복이 없으면은 원자력을 할 수가 없어요. 무슨 소리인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거 어썸샵이 너무 사기틱해졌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저희가 제일 부족한 게 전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오만 메가와트를 만드는 그런 전력 오만 메가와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우선 방호복을 만들어야 되죠. 그리고 인공지능이랑은 엠에이엠 오시면은 카테리움, 테이터늄 이쪽 오시면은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에 이걸 업그레이드를 하시면은 인공지능 진폭 제한 회로가 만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다음 거 이거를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보석 커넥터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아셨죠? 여기 와서 만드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것은 방호복을 만들어야 돼요. 위험, 방, 위험물 방호복 있죠? 고무, 플라스틱, 직물. 고무 플라스틱은 있고 직물? 직물이 없을 텐데요. 직물, 아, 직물 이거밖에 없는데. <laughs> 직물이 몇 개 필요했죠? 오십 개였나? 바이오매스는, 음, 바이오매스는 쉬워요. 바이오매스 만들기는 어렵나? 어, 바이오매스를 뭘로 만들지? 여러가지 재료가 있기 때문에 보세요. 이걸로 하나 정도만 만들고 <laughs> 직물 됐죠? 이거 이제 오십 개만 만들면은 돼요. 어, 외계 감각 쩐다. 이렇게 해서 오십 개 됐습니다. 나머지는 재료를 좀 집어넣고 다시 방호복 보세요. 여기에도 알루미늄 파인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사기인 겁니다. 어썸샵이. 그러면은 이제 방호복이 생겼고요. 그럼 여기서 끝이냐? 그게 아니에요. 여기 오시면은 장비 쪽 오시면은 필터가 생겨요. 이 필터 필터 보이시죠? 이거 한 오, 지금 제가 쿠폰이 네 개밖에 없어서 사십 개 정도만 구매를 하는데 컴퓨터가 저희는 지금 많아요. 컴퓨터가 많기 때문에 컴퓨터를 집어 넣어도 되고요. 음, 그리고 원자력, 원자력 발전소 이천오백 메가와트 슈퍼컴퓨터가 필요해요. 고속 커넥터는 지금 저희가 만들 수 있는데 슈퍼컴퓨터가 다섯 개밖에 안 들어갑니다. 슈퍼컴퓨터가 다섯 개밖에 안 들어가야 되는데 슈퍼컴퓨터도 살 수가 있어요. 이거 있죠? 이거 딱 업그레이드를 딱 하면요. <laughs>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 어썸샵에서 슈퍼컴퓨터를 살 수가 있어요. 원자력 만드는 게 그닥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너무 그런 타겟팅한 게 너무 막 이렇게 그냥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슈퍼컴퓨터만 있으면은 원자력 만들기는 쉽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음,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지? 아, 맞다. 쿠폰. 쿠폰은 아직 필요 없어요. 사십 개 정도만 돼도 원자력 만든, 만드는 데 있어서 재료가 다 됩니다. 그러면 저희한테 이제 필요한 건 이제 쪽 가서 만드는 건데요. 이제 원자력을 만들기 위해서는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자력을 만들기 위해서는 핵 연료봉이 필요해요. 그쵸? 근데 이게 분당 네 개이기 때문에 분당 하나를 생산하게 되면은, 분당 하나를 생산하면요, 핵 연료, 핵 발전소를 다섯 개를 돌릴 수가 있어요. 이해하셨죠? 분당 하나를 만들게 되면은, 이 분당 하나를 만들게 되면은 이 핵 원자력 발전소를 다섯 대를 돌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다섯 대. 그러면은 만 이천오백 메가와트가 돼요. 이거 분당 하나만 생산하면은. 그러면은 전자파 제어봉이 분당 하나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모듈을 여기다 다 집어넣게 되면은, 그죠? 모듈을 여기다 다 집어넣게 되면은 분당 하나가 돼요. 그쵸? 그러면은 이 점 오 배가 증가되기 때문에 전자파 제어봉이 다섯 개 있으면 돼요. 분당 다섯 개 생산하면 되고요. 보세요. 간단하죠, 재료. 그 다음에 산업용 빔. 이게 지금 일 점 이오, 일 점, 보세요. 일 점 이죠. 이게, 이게 이 점 오 개가 되기 위해서는 이 점 오 개를 만들면 돼요. 아니, 세 개, 세 개. 세 개 분량 만들면 돼요. 분당 세 개. 분당 세 개 만드는 거 쉬워요. 정말 쉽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분당 네 개씩 만들 거예요. 이거 분당 네 개. <laughs> 제가 지금 테스트에서 할 때 했었는데 이거 제가 시즌 투, 시즌 원 때부터 해왔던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분당 네 개를 만들어서 총 오백 메가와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기 이제 우라늄 진지가 살 건데 여기서 할 겁니다. 여기서 똑같이 여러분들에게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여기서 할 거니까요. 물도 여기가 많아요. 물도 여기가 진짜 많아요. 다른 데 살려고 하면 여러분 속 터집니다. 여기서 하세요. 아셨죠? 자, 그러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산업빔하고 그 전자파 제어봉 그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보시죠. 전자파 제어봉, 고정자, 이게 그 강철하고 고무로 그 철, 철 구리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은 구리랑 타이타늄 이 두 가지로 만들죠. 그러니까 저쪽에서 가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여러분 이번 시간은 설명하는 게 좀 많이 있었는데 필요한 부분이었어요. 그쵸? 필요한 부분이었고, 다음 시간부터 원자력, 정말 전기가 부족하잖아요. 이게 다 끊어버려야 돼요. 지금 지금 여기 컴퓨터 만드는 그 전력 끊어버려야 되고, 그리고 저기 고중량 모듈러도 만드는 그 전력을 끊어버려야 돼요. 이제 그 원자력을 만드는데 들어가는 전기가 과해지기, 과해지기 때문에 <laughs> 전자력을, 원자력을 활성화 시킨 다음에 다시 여기를 활성화 시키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